안녕하세요. 형나불입니다. 가성 개인기 포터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용하는 위치는 사이드입니다. 뒤로 도는 포터치 개인기를 사용해서 심리전을 합니다. 저는 개인기 캔슬을 추가해서 한번더 상대에게 심리전을 합니다. 포터치를 사용하면 상대는 선수 뒷공간을 막게 되는데 그 상황에서 개인기 캔슬을 합니다. 뒤로 도는 척 앞으로 가기 때문에 쉽게 돌파가 됩니다. 포터치와 개인기 캔슬까지 연습해서 재미있게 피파 즐기시기 바랍니다. 키보드입니다. C와 Shift 누른 상태에서 선수 바라보는 방향, 뒷방향으로 방향키 두번 눌러줍니다. 개인기 캔슬은 포터치 조작 후에 QZ와 진행하던 방향키를 눌러서 개인기 캔슬을 합니다. 패드입니다. LT 누른 상태에서 우스틱을 뒤로 두번 튕겨줍니다. 개인기 캔슬은 포터치 조작 후에 LB, RB를 조작해서 개인기 캔슬을 합니다. connected to a screen the rebels in 4k